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세 번째 주일입니다. 이번 주는 감사와 행복한 추설 명절이 들어 있습니다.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기쁘고 행복한 보름달과 같이 풍성한 명절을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날에는 초등학교를 국민학교라고 불렀습니다. 그때 교과서에 있던 한 글이 생각이 납니다. 농촌의 두 형제가 사랑하며 살았어요. 동생이 장성하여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시간입니다. 그들은 한 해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논의 벼를 추수하여 각자의 논에 높게 볏단을 쌓아두었습니다. 그때 형은 생각을 합니다. 동생이 이번에 결혼했으니 이곳저곳에 사용할 돈이 필요하구나. 우리 볏단을 조금 동생에게 주리라 생각하고 아내에게 이해를 구하고 해가 진 어두운 밤에 조금 떨어진 동생의 논에 여러 번 볏단을 더하고 더하여 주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논에 나가보니 자신이 동생의 논에 분명히 볏단을 많이 날랐음에도 조금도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이 쌓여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유를 알고 보니 사랑하는 동생도 형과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잘 키워줘 장계 보내준 형님 내가 고마워서 감사하여 조금이라도 보탬을 주려 했던 것이지요. 새벽에 일찍 일어나 형님 논의 볏단을 날랐던 것입니다. 서로 이런 상황을 모르고 자신의 볏단을 보고 참 이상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날 다시 마음을 먹고 형은 볏단을 들고 옮기기 시작합니다. 얼마의 볏단을 옮기는데 저쪽에서 누군가 볏단을 짊어지고 오는 사람이 보입니다. 깜짝 놀라서 서로 쳐다보니 사랑하는 동생과 형이었습니다. 서로의 가정을 생각하고 형제의 우애가 그려져 있는 하늘의 둥근 보름달 빛에 사랑하는 형과 동이 만나는 장면, 참으로 아름다운 우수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와 자손 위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한가위처럼 풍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날마다 우리에게 햇볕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그리고 새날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유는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행복하고 기쁘게 살라는 것입니다. 비록 어제 성공했을지라도 그것은 어제의 성공이고 오늘은 다시 한번 성공하라고 새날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일은 아직 오지 않은 날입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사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고 고민하면서 어둡게 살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를 기뻐하고 오늘 내게 주신 상황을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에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라며 우리에게 사랑으로 말씀하십니다. 오늘 기뻐하고 오늘 감사하고 오늘 모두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는 존재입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오직 예수님을 바라볼 때 능력이 생깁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는 우리 부림교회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며 가는 길은 첫 번째 따라합니다. 영생의 길입니다. 영생의 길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만 바라보며 가는 길은 분명히 영생의 길입니다. 살리는 길이며 천국 가는 기쁨의 길입니다. 그러나 표면적으로는 고난과 눈물과 애통함으로 포장이 되어 있으며 좁고 아주 좁은 길입니다. 본문은 마치 마라톤 경기나 운동 경기가 연상이 됩니다. 긴 장거리를 달리고 이제 수많은 관중들 속에 환호성이 넘치는 주 경기장에 선수가 한 명씩 한 명씩 돌아올 때 응원과 박수 소리가 넘치는 소리가 들려오십니까? 성경의 모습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천국의 주님 품에 안기는 모습이 연상이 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지나간 역사를 돌아보는 것은 현재의 교훈을 받고 날마다 승리하기 위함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예수님을 동행해야 하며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은혜 받고 구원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세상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성도인 우리에게 오직 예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앞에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믿음의 경주를 잘하였으니 힘이 들어도 고난이 있어도 슬퍼도 눈물이 나도 잘 참고 이겨내라고 합니다. 너희도 믿음의 용사로서 마지막까지 잘 완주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믿음의 선진이 얼마나 많은지 구름으로 비유한 모습입니다. 경주자는 무거운 의복을 입고 뛸 수가 없습니다. 가벼운 운동복으로 단장해야 합니다. 수영선수는 긴 머리칼도 장애가 된다고 합니다. 성도인 우리 인생의 모든 짐을 오직 예수님께 맡겨야 하고 모든 죄는 회개하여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우리 모든 성도는 인생의 짐과 죄에서 해방해 받아 참된 영생을 얻는 경주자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인생과 신앙을 경주에 비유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감사하며 열심히 영생의 길 천국까지 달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과 천국은 거리와 시간과 공간이 아주 먼 길입니다. 때로는 너무 멀어서 불신하고 의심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수십 년 하는 동안에 포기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는 주님 손잡고 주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힘들고 어렵고 먼 길이고 무겁고 지치는 것을 다 주님께 맡기시고 오직 믿음의 주이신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천국까지 가는 길을 잃지 않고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천국까지 끝까지 달려가고 걸어가고 함께 모두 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영생하는 천국까지 도달하는 천국의 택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며 가는 길 두 번째는 영광의 길입니다. 따라합니다. 영광의 길입니다. 영광의 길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요한복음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수님만 믿음의 대상이요 시작이요 끝이요. 예수님은 생명의 떡, 세상의 빛, 양의 문, 선한 목자, 부활이요 생명이요 진리와 사명, 참 포도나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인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본다는 것은 한눈 팔거나 오직 다른 곳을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바라보며 영광의 길까지 가는 목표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믿음으로 십자가로 영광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구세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온천하, 온전하고 완벽하게 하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모든 고통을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견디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은 영광의 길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뜻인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기쁨을 생각하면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견디셨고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메시고 사단과 마귀 권세, 사망의 권세에서 완벽히 승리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세상 짐을 진 자들의 이야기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저는 판사가 저를 부러워할 줄 몰랐습니다. 어느 판사의 고백입니다. 목사님, 저는 목사님이 부럽습니다. 저는 항상 범죄자들에게 몇 년형을 줘야 하나 하는 고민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징역 몇 년에 처한다는 말로 먹고 사는데 목사님은 매일 생명을 살리는 말씀을 전하며 사시니 정말로 목사님이 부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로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외과 의사가 또 부러워한다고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시장에 사는 고기 파는 사람이 부럽습니다. 제가 매일 상대하는 사람은 아픈 사람, 피 흘리는 사람, 꼬매고 찢고 하는 환자가 낫지 않으면 그 스트레스가 너무 엄청 큽니다. 왜 이런 사람을 매일 보는 것인지 정신적으로 너무나 힘듭니다. 목사님이 부럽습니다. 어느 대사업을 하는 사람의 고백입니다. 저는 눈만 뜨면 돈 걱정입니다. 저녁 때 잠을 잘 때까지 머리가 아픕니다. 많이 가지고 있어도 고민을 합니다. 없는 사람은 몇만 원 때문에 고민하는데 저는 수십억이 넘는 돈을 가지고도 매일 고민을 하며 삽니다.
어느 성도의 권사님의 고백입니다. 자녀가 매번 오십 점, 육십 점밖에 받지 못한 아이가 어느 날 팔십오 점을 받아왔습니다. 아이가 너무 신나 어머니에게 보였더니 참 잘했다. 우리 아들 앞으로 장래성 있네. 수고했다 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너는 우리의 최고의 아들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이웃과 다른 아이의 성적과 절대 비교하지 말고 성경은 성적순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 절과 육 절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의의 빛같이 하시리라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약속하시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의 언행은 항상 감사와 희망과 소망이 넘쳐야 합니다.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말을 선포해야 합니다. 감사하면 감사가 찾아오고 축복하면 축복이 찾아옵니다. 한마디 말이라도 들어서 서로 기쁨과 위로가 있고 희망과 격려가 되는 말을 많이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축복하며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사랑하며 언약함을 아시며 언제나 동행하여 주는 예수님은 우리의 무거운 짐을 지시는 분이며 해결하는 분이십니다. 인생의 가장 무거운 짐은 십자가입니다. 모든 죄가 다 실려있기 때문이지요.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영광의 길로 가셨습니다. 모든 인생의 가장 크고 무거운 죄짐을 우리 예수님 지심으로 우리를 가볍게 하시고 우리는 절대로 혼자 질 수 없는 이 십자가, 믿음의 주님이신 예수님이 지신 것을 믿으시고 십자가의 길, 영광의 길을 완주하는 복되고 거룩하고 귀한 성도와 여러분의 자녀와 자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며 가는 길 세 번째는 따라합니다. 사랑의 길입니다. 사랑의 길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과 육 절과 칠 절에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니라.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라고 사랑하시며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진실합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사랑을 바울 사도를 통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견디느니라 말합니다. 우리도 아버지의 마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당시 초대교회 상황은 매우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수많은 성도가 순교를 당하고 집과 고향을 떠나 살 수 있는 시대였습니다. 밖으로 오는 핍박과 안에서 오는 유대교의 핍박으로 힘들고 어렵고 피곤한 상황이지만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의 낙심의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위기에서 성도가 인내하고 극복하는 길은 큰 고난을 참으신 예수님을 믿고 생각하고 바라보는 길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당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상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새 힘과 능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수치와 고난을 묵묵히 참고 승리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에게 찾아오는 시험은 근심과 피곤과 낙심입니다. 우리의 삶에 피곤한 것은 낙심하고 낙심한 만큼 피곤하고 삶과 신앙의 큰 방패가 됩니다. 오직 성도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찬송하면서 피곤과 낙심과 근심을 물리쳐야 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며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대적자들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팔지 못함을 안타깝게 여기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사랑으로 용서의 기도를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내는 고난을 겪고 있는 모든 성도에게 위로와 격려의 모범이 됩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영광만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는 한없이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충성, 순종하시고 낮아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과 가족과 이웃들이 들과 거역하는 자들과 싸우고 다투고 그렇게 하면 그들은 십자가의 길이 아닌 무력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영혼과 영혼 구원과 천국이 없습니다. 저주와 멸망, 지옥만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의 믿음의 길은 마치 파도가 넘실거리는 위험한 바다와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며 가는 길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온갖 어려움이 있는 위험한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걸어야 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감사하며 함께 걸을 때 천국까지 안전하게 도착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장성한 믿음의 용사, 신앙의 용사가 다 되어서 최후의 승리를 위하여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영광의 길, 영생의 길, 그리고 승리의 길을 걸어서 감사와 기쁨으로 날마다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